그림과 같이 AB 길이가 3 루트 2이고 BC 길이가 4고 CA 길이가 루트 10인 삼각형 ABC에 대해서 세 선분 위의 점을 이렇게 잡는데요. DEF를. 그 다음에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 이 삼각형을 먼저 해석을 해야 되는데 얘는 직각삼각형 아니고 아무 삼각형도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석해요? 우리 중학교 때 어떻게 했죠? 이런 거 넓이를 구하래요. 여기가 3 루트 2고 여기 4고 루트 11일 때 넓이를 구하라고 우리 중학교 때 구할 수 있었잖아요. 어떻게? 그래서 한 점에서 수선을 이렇게 내려보는 거죠. 지금 만드는 거잖아요. 그 다음 이 길이를 h라 그러고 여기 하나의 여기를 x라고 두는 거죠. 그래서 x는 여기다 상관없고 여기다 상관없고, 그럼 여기는 3 루트 2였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루트 10이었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얼마? 그쵸? 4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잖아요. 여기가 4니까. 그러면은 여기 두 개에서 피타고라스를 각각 쓰는 거죠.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거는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거랑 같은 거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3루트 2 제곱하면 18 빼기 x 제곱은 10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의 제곱이라는 방정식이 생기고, 그럼 18은 요거 하면 빼기 6 플러스 8x 지금 이렇게 나와서 지금 24가 8x, 그럼 x가 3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은 얘는 3이었고 그럼 얘는 지금 1이었고 그럼 얘는 똑같이 3이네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이렇게 보면은 얘가 뭐예요? 45도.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여기가 45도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실마리가 좀 보이죠? 아, 여기에서 이 둘레의 경로의 최소값은 어떻게? 그래서 한 줄로 쭉 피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점의 대칭 이동을 이용하면 될 거고, 그러면은 우리 좌표계의 도움을 좀 빌리면 여기를 원점이라 생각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그지? 얘는 y는 x고 그 위에 있는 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얼마? 그쵸? 마이너스 3이죠. 1 갈 때 3 떨어졌으니까. 그럼 얘는 y는 마이너스 3x에 그 다음에 여기 좌표로 따지면 4죠. 여기가 원점이니까 4를 넣었을 때 0이 되는 거니까 플러스 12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이 세 점 중에서 한 점을 기준으로 쭉 펼쳐서 직선을 만들면 되잖아요. 그리고 그 값이 최소값이니까 어디로 할까요? 저는 여기라고 그냥 할게요. 여기 어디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여기에 얘 좌표를 지금 모르니까 t, 그리고 직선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3t 플러스 12라고 한다면은 지금 얘가 움직이는 거라 그러면 이제 얘를 요렇게 이동시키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요 점을 요렇게 이동시키고, 어이구, 좀 휘었죠, 여기가. 지금 요렇게, 어이구, 더 휘었네요. 요렇게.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t, 3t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고, 결국 이제 요 길이랑 똑같은 거죠. 됐죠? 그래서 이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줄로 필려면 얘도 펴야 되잖아요. 요거는 직선으로 이제 펼쳐지는데 얘도 필려면 이 점을 y는 x에 대칭 이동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y는 x에 대칭 이동을 이렇게 시키면 이 점은 xy 좌표를 바꾸는 거니까 마이너스 3t 플러스 12, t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됐죠? 그럼 이제 이렇게 연결하면은 지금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똑같은 거죠. 그럼 결국 요 삼각형 둘레 길이의 최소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의 최소가 되는 거고, 그러면 얘는 결국 뭐? 그죠? 결국 이 점이랑 요 점이랑 직선으로 연결한 길이가 최소가 되는 거죠. 요렇게 쭉 연결한 게. 맞나요? 그럼 이제 요거는 요렇게 식을 쓸 수 있겠네요. 이 거리는 루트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이죠. 얘랑 얘로. 그럼 x값 차이, 여기서 이거를 빼면은 4t-12의 제곱 플러스, 그다음에 여기서 이걸 빼면은 2t-12의 제곱이 될 거고, 그다음 t의 범위, t는 여기 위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여기 x좌표가 3이잖아요. 3. 여기가 원점이니까 3부터 4까지 해야 되는 거죠. 여기 사이에 존재하는 거니까 t란 점이 그 3부터 t는 4 사이에 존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 얘 2차식이 나오네요. 얘는 루트 16에다 4니까 20t 제곱에다가, 그럼 요거는 요거 96, 그 다음에 요거 하면은 24니까 48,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얘는 144죠. 그래서 마이너스 144t 플러스 144 더하기 140, 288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럼 이 값의 최소값이고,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겠죠? 루트 20 t 제곱 마이너스 20분의 144t 그다음에 플러스 뭐 288 지금 이렇게 있는데, 얘는 요거 나누기 2 하고 일단 4로 나누면 얘는 5고, 얘로 4로 나누면 얘는 4, 3, 12, 그 다음에 얘는 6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죠? 그럼 나누기 2 하면 5분의 18, 그거를 제곱하면 25분의 324죠. 그래서 더하기 25분의 324고, 그럼 없던 얘를 만들었으니까 요거에서 빼줘야 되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에 5, 5를 나누면 5, 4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5분의 4 곱하기 324죠. 그래서 5분의 4 곱하기 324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럼 이제 요거를 좀 정리하면 얘는 5분의 2885, 그러면 얘는 40401, 1440, 1440에다가 빼기 324에다가 4라면 4, 4, 16, 9, 1, 2, 1, 2, 9, 6. 그래서 1, 2, 9, 6이 될 것이고, 그럼 얘가는 여기서 4만 더 이렇게 해주는 거니까 144가 되겠네요. 그래서 5분의 144가 되는 거. 그럼 얘를 정리하면 루트 20 t 마이너스 5분의 18 제곱 플러스 5분의 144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최소값은 그냥 얘가 될 수 있는 거죠. 왜? 요걸 0 되도록 하는 t가 요 범위 내에 있으니까 5분의 18이 여기 범위 내에 있죠. 그래서 얘가 최소값이고, 그 답은 루트 5분의 144네요. 그럼 얘는 12 이렇게 나오는 거고, 5분의 12 루트 5가 이 문제의 최종 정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5분의, 얘는 12 루트 5 이렇게 나온 거니까 두 개 더하면 정답은 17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